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세 아이의 엄마이자 미망인인 라일라 자매님의 하느님 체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글은 엠마누엘 수녀께서 쓰셨습니다. 라일라는 베카 평원에 살고 있는데 메주고리에 오기로 결정했을 때 고뇌와 슬픔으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여동생이 자꾸 가보라고 해서 왔지만 그녀를 짓누르는 무거운 마음의 짐 때문에 아무런 믿음 없이 그저 로봇처럼 무감각하게 왔습니다. 남편은 사 개월 전에 간암으로 사망했으며 남편이 떠난 후 기도도 멈추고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았고 절망 때문에 모든 사람들을 피하면서 혼자만의 고독 속에 있고 싶어 했습니다. 순례 넷째 날 그녀는 동생에게 전화를 걸어 따지듯이 말했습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여기에 왔는지 모르겠어. 레바논에 있을 때보다 훨씬 힘들고 너무 기분이 안 좋아. 너무 불안하고 평화를 찾지 못했고 여긴 나에게 아무런 감흥이 없는 곳이야. 차라리 집에 있는 게 더 낫겠어. 동생은 그녀를 격려하면서 자신과 다른 많은 사람들이 언니를 위해 계속 기도하고 있으며 십자가의 길 미사도 바친다고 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오월 십일에 라일라는 묵주기도를 하려고 성 야고보 성당에 모인 사람들로부터 멀리 떨어진 발현산 기슭의 청십자가로 갔습니다. 같은 순례단에 있던 친구가 그녀를 보고 묵주기도를 같이 하자고 했습니다. 라일라는 바위에 앉았고 그 친구는 다른 바위에 앉았습니다. 그들은 방금 도착한 프랑스 순례단의 기도를 방해하지 않으려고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묵주기도를 하는 동안 라일라는 그녀의 고통을 성모님께 모두 쏟아내며 물었습니다. 레바논에 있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운데 당신은 왜 저를 여기에 오게 하셨나요? 제가 평화롭지 않은 걸 보고 있으시지요? 제발 도와주세요. 그리고 제 마음에 평화를 방해하는 무엇인가가 보이면 더 이상 참을 수 없으니 제발 가져가 주세요. 제발 부탁합니다. 저를 축복해 주세요. 저에게 표징을 보여주세요. 저희, 저를 자유롭게 해주시면 남편의 영혼을 위해 매일 묵주기도를 할 것을 약속합니다.
비가 많이 내렸기 때문에 하늘은 매우 흐렸습니다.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경 라일라가 눈을 들어보니 햇빛이 구름을 뚫고 나오는 것을 보고 놀랐으며 그 빛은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났지만 뚫어지게 보는데도 눈이 부시지 않았습니다. 태양은 부풀어 오른 듯이 보였고 심장이 뛰는 것처럼 박동치며 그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것은 거대한 성체로 바뀌었고 그러자 성모님이 그 안에 나타나서 누군가를 맞이하듯이 팔을 내밀었습니다. 성모님은 완전히 흰 빛을 발하고 있었고 그 옆에는 빛의 십자가가 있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성모님 바로 옆에 나타났습니다. 라일라는 가시관을 쓰고 피로 얼룩진 예수님의 얼굴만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울기 시작한 라일라를 보고 계셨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십 분 동안 예수님을 쳐다보며 꼼짝 못했습니다. 그녀의 친구는 그녀가 레바논 말로 몇 번이나 소리를 치는 것을 들었습니다. 가지 마세요. 조금만 더 계세요. 거기 있던 몇몇 프랑스 사람들을 포함하여 다른 사람들도 그리스도의 얼굴은 아니지만 같은 걸 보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 라일라는 하느님 베풀어 주신 은총에 감사드립니다 라는 말만 계속했습니다. 비록 제가 이 일에 대한 판단을 내릴 수는 없지만 열매로 나무를 알아본다고 한다면 라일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음을 우리 모두는 볼 수 있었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닐까요? 깊은 평화가 그녀에게 찾아왔고 그녀의 마음속에 기도가 다시 흐르기 시작했고 무엇보다도 그녀가 남편에 대해 가졌던 끔찍한 분노가 사라졌습니다. 라일라는 처음으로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이 남편의 죽음으로 그녀의 가슴 속에 갇혀버린 수년간의 결혼 생활에서 받은 고통을 처음으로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라일라가 눈으로 보았던 것이 무엇이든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그녀는 이제 억압에서 풀려났음을 느꼈고 그 행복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마침내 내면의 평화가 마음속에 찾아왔습니다. 그날 저녁 그녀는 동생에게 전화를 걸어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성모님을 보았어, 예수님도 보았어 라고 했습니다.
라일라같이 가까운 사람이 죽은 후 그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 용서할 수 없었던 모든 것에 대한 반발심과 분노의 노예로 남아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 많은 사람들은 화해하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먼 곳으로 간 고인과 화해할 기회를 놓쳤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영혼을 심각하게 피폐시키며 사탄은 이를 이용하여 쉽게 남은 자를 절망으로 몰고 갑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은총은 시간이나 상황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분과 함께라면 특히 자비를 위한 때는 결코 늦지 않습니다. 살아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죽은 사람들과 화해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느님은 참으로 해방의 은총을 베푸십니다. 우리는 단지 진실되게 그것을 바라고 하느님께 그것을 청하기만 하면 됩니다. 저 세상으로 간 고인이 이제 상황을 보는 관점은 완전히 다릅니다. 고인이 우리를 떠날 때의 상태의 모습을 그대로 동결시키는 것은 큰 실수입니다. 마치 죽음이 그의 모습을 최종 확정이라도 짓는 것처럼 말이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와 반대로 그들은 이 세상을 떠나면서 지구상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감동적인 회개보다 더 심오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비록 그들이 연옥에서 여전히 고통을 받고 있다 하더라도 그들은 이제 순수하고 때묻지 않은 전적으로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으로 모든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고인들 자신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해 바라는 것은 하느님이 그들에게 바라는 것입니다. 고인들은 모든 혼을 다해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소중히 여깁니다. 따라서 세상에 남겨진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좋지 않은 기억은 그들에게 더 이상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말하자면 유효기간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우리는 용서를 통해 그런 안 좋은 기억에서 스스로를 해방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메주고리에서 애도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저는 하느님의 어머니가 강하게 개입하여 성모님의 자녀들을 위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모님은 너무도 많은 마음을 차갑게 닫아버리게 하는 옛 기억을 쓸어버리십니다.
우리는 단지 성모님께 청하고 새로 거듭나도록 은총을 진심으로 구하면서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라일라가 체험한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새로운 삶이 몰려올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이 글은 평화의 모후 사도회에서 나오는 잡지 평화 이천십구 년 오월호 유월호에 실려 있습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